안녕하세요. 오늘 찍어보려고 하는 영상은 제가 그동안 알리익스프레스라는 사이트에서 쇼핑을 했던 것들 하울이랑 그 추천템 몇 개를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뭐 많은 분들이 그러시겠지만 알리에서는 막 이렇게 엄청 고가의 제품을 사시는 분은 별로 없을 거고 좀 소소한 것들을 아마 많이 사실 거거든요. 저도 그렇고. 그래서 일단 영상 초반에는 조금 비교적 비싼 제품을 먼저 찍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패션 잡화하고 그 외에 거 하고 그 다음에 화장품들을 제가 좀 산 게 있어가지고 그렇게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실패템들도 몇 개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마지막에 그것까지 한번 찍어볼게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진짜 옛날부터 찍고 싶었는데 계속 미룬 게 이번 주 내내 비가 와서 미루다가 오늘 제일 안 좋아요. 오늘 제일 비가 많이 온 날이거든요. 그리고 알리 특성인 것 같긴 한데 파시는 분들이 좀 치고 빠지는 분들이 많은 건지 제가 옛날에 샀던 리스트를 들어가 보잖아요. 그러면 그 링크를 똑같이 들어가면 지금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뜨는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산 링크를 그대로 남길 수 있으면 남기고 그 링크가 없어졌으면 그거를 검색할 수 있는 키워드를 그냥 남겨놓을게요. 검색하면 아마 비슷한 제품 많이 뜰 거거든요. 같은 제품인데 판매자가 엄청 많아요. 그것 때문에 가격도 되게 다르거든요. 물건 구매할 때 조금 검색을 해보시고 조금 가격 비교를 하고 사시는 게 좋아요. 가격이 통일돼 있지 않거든요. 여기 리스트를 적어와서 이거 하나하나 보고 할게요. 1번은 이거 사실 이거를 추천하기 위해서 이거를 찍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긴 한데 이거거든요. 이게 뭐냐면 이게 아이패드 매직키보드의 알리 버전이에요. 진짜 매직키보드는 아마 한 40만 원, 50만 원 하지 않아요? 이썸님 채널에 이게 아마 나와서 유명해진 것 같더라고요. 구조독이라는 중국 회사에서 만든 건데 거의 한 5만 원 정도에 산 것 같은데 저는 이거를 사실 블랙을 살려 했는데 화이트가 제가 구매할 때 더 싸서 화이트를 샀는데 화이트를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화이트? 그러니까 자력으로 여기 딱 붙는 거거든요, 뒤에. 근데 이게 자력이 꽤 세요. 그래서 한번 붙여놓으면 절대 떨어지진 않아요, 얘. 보통 한 이 각도로 많이 보긴 하거든요. 근데 이걸 조금 약간 직각에서 좀 더, 이 정도 각도까지 조절할 수 있고, 아무튼 이 각 조절이 가능하다. 그리고 이 키감이 되게 좋아요. 저는 이 패드 덮개는 빼놨는데 이게 덮개 빼는 게 좋아서 이거는 이 아이패드랑 블루투스로 연결되는 거거든요. 이게 평소에는 연결이 안 돼 있다가 제가 키를 한번 이렇게 누르면 연결이 됐다고 바로 떠요. 그래서 연결도 엄청 부드럽고 한 번도 막 연결이 안 되거나 이런 적도 없고, 이거를 딱 사고 나서 굳이 노트북을 진짜 살 필요가 없다고 느끼기도 했거든요. 얘를 그래서 따로 충전하는 거고 C타입으로 충전도 꽤 오래 가요. 저는 가끔 생각날 때 충전하는데 집에서 이거를 꽤 많이 쓰거든요. 근데도 배터리가 빨리 단다는 느낌도 없고 일단 예쁘다. 예쁘고 정품 매직키보드의 한 10분의 1 가격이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너무 잘 샀어. 이게 아마 알리에서 사고 제일 잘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trackpad도 있어요. <laughs> trackpad 똑같이 흉내 나서 여기 터치도 되는데 얘는 사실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에요. 여기 터치가 되니까 굳이 이거를 쓸 일은 없어요. 이렇게 클릭도 할 수 있어요. 노트북처럼. 커서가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이 하얀색이라 좀 때 타는 게 걱정되긴 하는데 여기 뭐가 이렇게 묻어도 조금 미끌미끌한 가죽 질감이라 금방 이렇게 지워질 것 같긴 해요. 때가 타는 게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검정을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아마 모델이 여러 가지인데 제가 산 모델은 아마 제일 많이 구매하는 모델일 거예요. 사람들 많이 사는 거 샀거든요. 그리고 여기 키보드에 불도 들어와서 어두울 때도 좀 키 치는데 불편함이 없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근데 얘의 단점이 있다면 무거워요. 여기 뒤를 아마 자력으로 얘를 붙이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일단 무게가 엄청 무겁고, 그래서 좀 가까운 카페는 가지고 갈 수 있는데 좀 멀리 가거나 할 때는 조금 부담인? 멀리 갈 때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멀리 갈 때는 저는 그냥 기존에 쓰던 블루투스 키보드 가져가는 게 나은 것 같고, 이 펜슬이 조금 이렇게 곧 잃어버리기 십상인 이렇게 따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집에서 쓸 때는 그냥 여기 붙여놓긴 하는데 밖에 나갈 때는 그냥 이거 애플 펜슬 그냥 놓고 나가요. 따로 수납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좀 불안하게 달려있거든요. 그거는 이게 사실 정품 가격에 거의 10분의 1이기 때문에 그냥 이거 사보시고 정품도 궁금하면 그냥 그거 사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거 너무 편하기 때문에. 근데 아마 그 매직키보드 정품을 사용하시다가 이걸 사용하면 당연히 불편함이 있겠죠? 아무래도 가격 차이가 거의 10배이기 때문에. 근데 저는 그 매직키보드를 몇십만 원, 거의 50만 원 주고 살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이건 아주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거 빔 프로젝터거든요. 저는 진짜 옛날부터 빔 프로젝터를 갖고 싶긴 했어요. 근데 뭐 굳이 꼭 필요한 것도 아니고 막 있으면 많이 안 쓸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알아보다가도 그냥 좀 포기하고 그랬는데 알리에 또 이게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여러 모델이 있는데 이건 HY320이라는 모델이고 아마 이것보다 더 상위 모델도 있고 하위 모델도 있는데 이거를 또 제일 많이 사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사람들 많이 사는 거 그냥 따라 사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이것도 한 5만 원 언저리였던 것 같아요. 4, 5만 원대? 이거는 그때 세일 크게 할 때 샀거든요. 진짜 이것도 엄청 만족이에요. 빔 프로젝터를 왜 갖고 싶었냐면 거실에서 이렇게 TV 보다가 약간 졸리고 그러면 안방에 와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막 라라랜드 이런 거 틀어놓고 보면서 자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사긴 했거든요. 근데 아직 한 번도 그러진 않았어요. 또 가격이 뭐 거의 5만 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 가격 대비 저는 진짜 너무 만족이고, 근데 사실 이렇게 화질을 보면은 그렇게 고화질은 아닌 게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음질도 약간 그 노이즈가 많이 낀 소리긴 한데 근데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는 감당할 수 있는 정도? 그리고 사실 화질 뭐 그렇게 불편하지도 않고, 그리고 좀 저는 아래에서 쏴서 이렇게 위로 뿌리면은 그 수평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 기능도 나름 괜찮은 것 같고 이것도 그래서 아주 만족입니다. 저번에 이거 산 날 이렇게 안방에 누워가지고 그 플레이리스트 같은 거 틀어가지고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너무 막 낭만적이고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안방에 틀어놨는데.
잘 챙겼어야지.
주말 이틀 내내 제이 얼굴 한번 못 본 사람이 할 소리야.
너무 잘 샀다고 생각했어요. 엄청 밝아지지 않았어? 갑자기 약간 해가 나올 것 같은. 빔프로젝터가 집에 없는데 한번 좀 싼 가격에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거 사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유럽 전용 코드로 사서 이게 좀 다르거든요. 처음에 오는 코드가. 그래서 쿠팡에서 이 팔자 기억핀을 사서 사용하니까 괜찮더라고요. 아마 한국 전용 그 220V로 팔질 않아가지고 얘를 사서 쓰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쿠팡에서도 3m짜리 샀더니 너무 길어가지고 <laughs> 그냥 1m짜리 사도 됐는데 3m짜리 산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냥 다 이렇게 접어놨어요. 알리템 중에 이 두 개가 비교적 고가템입니다. 이제 그 다음에 나올 제품들은 다 좀 저렴이거든요. 또 저렴이가 쇼핑하는데 또 재밌잖아요. 일단 옷을 먼저 할까요? 옷을 먼저 해볼게요. 츄리닝 바지거든요. 그냥 회색 추리닝 바지인데 여기 이런 문구가 있는 이거 그냥 운동할 때 편하게 입으려고 샀는데 이것도 아주 만족이에요. 사이즈도 잘 선택해가지고 딱 배 엄청 쪄지도 않고 편하게 운동할 때 엄청 잘 입고 있어요. 집에서 그냥 막 입기도 편하고. 이것도 잘 산 템. 그리고 모자. 요즘 또 Y2K가 또 유행하면서 이런 게 보여서 들어가 봤는데 괜찮은 거예요, 후기가. 진짜 알리는 후기 보고 괜찮은 거 사면 진짜 실패는 없어요. 이건 다른 색도 더 사고 싶어요. 아마 살 것 같아요, 다른 색도. 이거는 핑크를 샀고 이런 완전 Y2K 스타일이거든요. 괜찮죠? 그리고 저는 캡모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사실 이거 사면서 기대를 안 했거든요. 가격이 너무 싼 거예요. 근데 샀는데 이거 진짜 만족이에요. 뭔가 프린팅도 예쁘지 않아요? 프린팅도 예쁘고 여기 좀 워싱이랑 여기 이렇게 해지게 빈티지스럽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너무 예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다른 색도 살 거예요. 진짜 예쁘죠? 이게 좀 흐물흐물하긴 하거든요. 근데 딱 이렇게 만져보면은 이게 좀 무게감이 없어요. 무게감이 없긴 한데 예쁘면 되니까. 이거 너무 잘 산 템. 민소매. 이거 샀는데 이것도 진짜 만족이에요. 제가 사진을 같이 첨부해드릴게요. 안 뚱뚱해 보이게 좀 잡아주는 핏이라서 그리고 꽤 많이 파였는데 입었을 때 많이 파였다는 느낌도 안 들고 이것도 잘 사서 입고 있어요. 프린팅도 예쁘죠? 이상한 냄새도 안 나고 괜찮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거 브라탑 나시거든요. 안에 패드가 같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건 저는 일부러 사이즈를 크게 샀어요. 그냥 집에서 편하게 입거나 그냥 옷 안에 편하게 입으려고 사이즈를 크게 샀는데 근데 저는 이런 거 입을 때 이렇게 좀 이렇게 꽉 찌는 게 싫어서 좀 널널한 핏으로 입기를 원해서 큰 거 샀는데 이것도 진짜 편하게 잘 입고 있어요. 좋은 게 또 여기 어깨 끈 조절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 입는 게 좋더라고요. 이게 사람마다 여기 길이가 다 다른데 이걸 하나로 입는 게 사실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엄청 보들보들하고 이것도 추천입니다. 저는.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옷 제외한 것들인데 제가 키티 제품을 진짜 많이 샀어요. 알리 구경하면 엄청 많거든요, 키티가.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게 약간 비치백 같은 재질인데 키티 가방이거든요. 이거 쿠팡에 검색해도 약간 몇천 원 비싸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떼서 거기서 파는 것 같아요, 쿠팡에서. 어깨 딱 맸을 때 빅 백이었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데 사이즈가 좀 작긴 해요. 해변 놀러 가거나 그럴 때 이것저것 담아가면 좋을 것 같아서 샀거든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디테일들이 너무 귀엽죠, 이거. 뭔가 크기만 좀 컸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 제가 크기를 잘 안 보고 그냥 샀어요. 다음은 요거. 이거 키티 케이스거든요. 핸드폰 케이스. 너무 귀엽지 않아요? 키티에 꽂혀가지고 아주 엄청 담았어요, 진짜. 제가 이전에 쓰던 핸드폰 케이스도 알리에서 산 건데 이번에도 알리에서 샀습니다. 얘는 뽑기를 좀 실패해서 여기 보면은 잉크가 조금 번져 있어요. 그쵸? 근데 싸니까 그냥 씁니다. 이것도 잘 쓰고 있어요. 다음은 요거 키티 핀. <laughs> 이건 키티 모양 핀이거든요. 색깔은 아마 이거랑 핑크색이 있는데 핑크색도 귀여워요. 근데 또 근본은 빨간색이잖아요, 키티는. 이거 너무 귀여워서 아껴두고 있어요. 추천합니다. 너무 귀여우니까. 다음도 키티야. 이렇게 생겼어요. 이것도 귀엽죠? 핸드폰 케이스에 사실 전 달아놨다가 또 은근 또 이게 무게감이 느껴져서 그냥 전 뺐거든요. 근데 핸드폰 키링을 달고 싶으신 분들은 이걸 사보세요. 귀엽습니다. 다음은 이거 크록스 지비츠거든요. 이것도 키티예요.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대왕 키티가 두 개 있고 이런 애들 들어있고 여기 별이랑 야자수랑 파라솔. 이거는 사실 이걸 찍고 달려고 아직 안 달아놨어요. 이제 오늘 달 수가 있어요. 이제 뭔가 더러운 걸 보여주기가 그래서 아껴뒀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키티 지금 케이스 쓰기 전에 샀던 케이스인데 이거 리본 케이스거든요. 이거는 예뻤는데 사용하다 보니까 여기 좀 녹슬더라고요. 녹슨다고 해야 되나? 좀 떨어져요, 뭔가. 그래서 얘는 사실 추천하진 않을게요. 한두 달 쓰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살 바에 그냥 키티를 사세요. 이건 안경인데 <laughs> 이거 안경 제가 썼는데 제 동생이 진짜 너무 웃기다고. 그래서 참 여기서 못 쓰겠어요. 그리고 심지어 지금 도수를 넣어놔가지고 눈이 이렇게 작아지거든요. 이거 집에서 그냥 편하게 쓰려고 샀어요. 집에서 쓰는 안경은 무조건 가벼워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구리면 그냥 버릴 생각으로 샀는데 너무 가볍고 집에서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사서 여기다가 도수 넣고 집에서 TV 볼 때만 쓰고 있어요. 이거 써보진 않을게요. 이렇게 되거든요. 이게 가격 너무 싸서 그냥 사봤는데 <laughs> 생각보다 괜찮아서 여기 넣어봤어요. 그러니까 요즘 긱시크 <laughs> 스타일이잖아요. 이걸 소화하기는 참 힘들다.
목걸이 두 개 샀거든요. 근데 두 개 다 괜찮았어요. 저는. 이거는 이렇게 비즈 목걸이로 된 건데 여기 하트가 있거든요. 얘는 사이즈 조절할 수 있어요. 약간 이렇게 여기 끈으로 조절해서 사이즈 조절할 수 있고 저는 항상 좀 제일 짧은 걸로 해서 이렇게 메고 다녔어요. 근데 얘도 예뻐서 저 되게 잘 메고 다녔어요. 요즘. 여름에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스타일. 하나는 요거 실버 목걸이인데 저는 이거 찼을 때 혹시 목이 간지럽진 않을까 제가 좀 쇠독이 잘 올라와가지고 근데 간지럽진 않았고 이런 장미 모양이 새겨진 목걸이. 근데 이것도 싼 가격에 그냥 잘 메고 있습니다. 이것도 목걸이 두 개. 메이크업 할 때 여기 자꾸 앞머리 내려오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 잡아주는 헤어클립인데 이게 좀 헤어 자국 안 나게 하는? 약간 이런 거 많이 사길래 저도 사봤어요. 메이크업 할 때 이렇게 찝어주고 메이크업 하면 여기 자국도 별로 거의 안 나고 앞으로 안 내려와서 좋더라고요. 이거는 메이크업 할 때 쓰려고 샀습니다. 4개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그리고 이제 그 외 제품 한번 해볼게요. 패션 잡화 말고 제외하고 나머지. 이거는 카메라 케이스거든요. 가방에 그냥 던져놓고 다녔는데 이거 케이스가 마침 또 뜨는 거예요. 추천해. 그래서 샀는데 제 카메라 딱 들어가는 사이즈이기도 하고 그래서 백팩에 넣을 땐 여기다가 넣고 다니는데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것도 키티긴 한데 저는 사실 연필 넣으려고 그러니까 필통을 샀는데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저는 더 작은 줄 알았는데 그냥 파우치인 것 같아요. 예쁘죠, 얘도. 이것도 아마 색깔 두 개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이건 퀄리티도 괜찮아요. 파우치 사시고 싶으신 분들 이거 사보세요. 키티 파우치. 다이어리는 제가 사실 잘 안 쓰는데 알리에서 한번 사봤거든요. 근데 의외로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그냥 예뻐서 샀거든요. 진짜 귀엽죠? 캘린더지만 사서 이 앞에다 넣었거든요. 이 캘린더지를 제가 넣은 거고 이 줄쳐진 종이랑 모는 스타일 이렇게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다이어리를 이제 샀으니까 꾸미려고 산 스티커인데요. 이거 너무 귀엽죠? 이게 퀄리티가 근데 진짜 좋아요. 이게 좀 무드가 이렇게 여러 개가 있고 이거는 스위튠이라 그래서 다 먹는 거거든요. 너무 퀄리티가 괜찮아. 이렇게 케이크랑 이렇게 다 먹는 것만 있어요, 얘는. 너무 귀여워. 얘는 약간 조금 시크한 그런 감성? 약간 이런 감성의 스티커. 다꾸템 두 개. 핸드폰 거치대인데요. 이거 500원 주고 샀는데 이것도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근데 은근 핸드폰으로 찍는 일이 많거든요. 디카보다. 그리고 뭐 먹으면서 그냥 집에서 뭐 볼 때도 그냥 놓고 보는 것보다 여기 올려놓고 보면 진짜 편하거든요. 근데 사실 이거는 다이소 가도 싸게 팔기 때문에 그렇게 메리트는 없지만 그래도 잘 샀다. 그 어안 렌즈거든요. 이거 이렇게 렌즈가 들어가 있고 이거를 핸드폰 카메라 위에 이렇게 껴서 찍는 거예요. 그러면 어안 화면처럼 나오거든요.
친구들이랑 놀거나 이럴 때 이걸로 찍으면 또 재밌잖아요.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품을 찍어볼 건데 저도 써보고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막 이것저것 추가 구매를 해서 지금 쓰고 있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지금 그냥 쓰고 있는 제품들만 한번 찍어볼게요. 이건 너무 많아서. 이거 제가 요즘 쓰고 있는 블러셔인데 저도 이렇게 알리에서 산 블러셔를 잘 쓸지 몰랐는데 <laughs> 지금 바르고 있는 것도 이거거든요. 요즘에 거의 맨날 이것만 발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봤을 때 좀 그냥 갈색? 다크한 색이고 실제로 약간 이렇게 갈색으로 올라와요. 근데 제 피부톤에는 이게 또 괜찮아서 저는 이걸 썼는데 화장하고 그 퍼프로 이렇게 그냥 잔뜩 묻혀가지고 이렇게 두드리면 발색도 잘 되고 그래서 요즘 매우 잘 쓰고 있습니다. 4번 컬러. 이거는 그 눈 앞에 글리터거든요. 지금도 발라놓긴 했는데 이게 약간 너무 많이 바르면 좀 사이버틱해지기 때문에 살짝만 발라야 돼요. 흰색 글리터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그 상품 이렇게 홍보 페이지에 미리 보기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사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거. 그래서 계속 잘 쓰고 있어요. 다음은 요거. 이거는 섀도우거든요. 스틱 섀도우. 갈색 글리터인데 이런 갈색 되게 은은하게 빛난단 말이에요. 화장 다 하고 눈두덩이에 포인트 주기 좋아서 이거 가끔 쓰고 있어요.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색깔 여러 가지인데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써보세요. 이거는 브로우 솝이거든요. 눈썹 결 살리는 비누 같은 거랑 솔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묻혀가지고 눈썹 앞머리 같은데 결 살리는데 저는 좀 귀찮아서 잘 안 하고 있긴 한데 가끔 해주면 또 좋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사실 써봤는데 고정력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이거는 한국 화장품들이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저는 좀 약간 이게 좀 귀엽게 포장돼 있길래 샀거든요. 올리브영에서 제가 산 게 있는데 그게 더 고정은 잘 되는 것 같아요, 얘보다. 굳이 추천은 안 할게요, 이거는. 이거 contouring 파우더거든요. 쉐딩인데 다 하고 여기 턱 라인 쉐딩할 때 이거 쓰면은 엄청 잘 돼요. 제 피부에 맞는 쉐딩 컬러라 되게 어두운 컬러거든요. 제가 한 23호, 24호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가끔 턱 라인 쉐딩하고 싶을 때 이거 쓰고 있어요. 이제 망한 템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두 개가 다 옷이에요. 봤을 땐 괜찮거든요. 근데 입으면은 여기가 너무 짧은 거예요. 여기 길이가. 그래서 완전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얘는 절대 입을 사이즈가 안 나와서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얘는 퀄리티가 진짜 좀 쓰레기 같은 게 여기가 그냥 부직포 같아요, 느낌이. 이거는 잘못 샀다. 근데 얘는 후기가 없었어요, 살 때. 그래서 역시 후기가 있는 제품을 사야 된다라고 느꼈습니다. 다음은 이거. 얘는 퀄리티 되게 괜찮거든요. 봤을 때 되게 재질도 좋고 부드럽고 심지어 캡도 있어가지고 너무 괜찮은데 문제는 사이즈가 또 애기 사이즈예요, 진짜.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이 입어야 될 것 같은 사이즈고 근데 얘는 진짜 좀 퀄리티가 좋아서 너무 아쉬웠어요. 사이즈가 다른 게 있으면 사고 싶은데 이거 사이즈가 아마 하나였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얘도 근데 제가 살 때 후기가 없었어요. 아, 후기가 있었다. 한국인들 후기는 없었고 외국인들이 너무 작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너무 작다. 좀 서양 사람들 기준에서 너무 작고 나는 맞겠지 했는데 그냥 안 들어가는 사이즈다.
이렇게 망템 2개. 이 2개 빼고는 저는 다 진짜 괜찮았어요. 알리 쇼핑할 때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길 바라면서.